안녕하세요. 오늘은 엘리자베스 키블러 로스와 데이비드 캐슬러가 함께 쓴 인생 수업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책은 우리 인생의 중요한 교훈들을 다루고 있는데요. 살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는 것들이지만 쉽게 지나치기 쉬운 것들을 다시 생각해보게 해줍니다. 먼저 이 책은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. 저자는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피하려고 할 때 오히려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. 죽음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준다고 하죠. 예를 들어 책에서 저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죽음이란 결국 삶의 일부이고 우리가 죽음을 이해할 때 비로소 삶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. 이는 삶을 사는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죠. 두 번째로 책은 용서와 사랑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살아가면서 우리는 크고 작은 상처를 받게 되죠. 그런데 이 책에서는 그 상처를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용서함으로써 더 큰 사랑을 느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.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와닿았는데요. 용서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용서함으로써 마음의 짐을 덜고 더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안에서 진정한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. 또 하나의 중요한 교훈은 현재의 소중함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현재를 놓치기 쉬운데요. 이 책은 우리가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생각하게 해줍니다. 책에서는 지금 이 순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우리가 현재를 충실히 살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. 이 부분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되새겨봐야 할 것 같아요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귀하게 여기라는 메시지가 정말 감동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인생 수업은 자아 발견과 자기 수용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우리는 종종 남들의 기대나 사회적 기준에 따라 살면서 진정한 나 자신을 잃어버리기 쉬운데요. 이 책은 그런 우리에게 나 자신을 발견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라고 조언합니다. 자기 수용이란 나의 단점과 약점까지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죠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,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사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을 이 책은 잘 설명해 줍니다. 이렇게 인생 수업은 우리 삶의 여러 중요한 교훈들을 담고 있습니다. 죽음을 이해하고 사랑과 용서의 힘을 느끼며 현재에 충실하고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과정들이 모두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핵심 주제들입니다. 이 책을 통해 여러분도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.